안녕하세요. 지니진입니다. 저는 요즘 전 세계가 코로나19 상황 때문에 걱정이 많은데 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는 이곳 남아공에 대하여 코로나19 상황을 좀 더 알려드릴까 싶어 남아공 상황에 대해서 전달해 드릴 겸 카메라를 켰습니다. 남아공에서는 첫 확진자가 3월 5일 나왔고 그 이후로 확진자가 증가를 하여 여기 대통령께서 담화문을 여셨는데 그때 이제 100명 이상 모이는 걸 금지시켰고요. 고위험국 8개 국가의 고위험국 여행도 금지가 되면 주류 판매에 대한 제한이 생기고 3월 20일 금요일 날 원래 고등학교와 모든 초등학교도 그때 방학이었는데 그게 모두 앞당겨져서 수요일로 앞당겨졌고 대학도 월요일로 방학이 앞당겨졌어요. 원래 의대는 3월 방학과 9월 방학이 없는데 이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저희한테도 방학이 생겼죠. 3월 15일 대통령의 담화문이 열린 지 현재 3주가 지났고요. 이번 주 월요일 날은 이제 라마포사 대통령이 코로나19를 위한 조치를 취하려고 이제 3월 26일 자정부터 4월 16일 자정까지 총 21일 락다운 봉쇄 조치를 발표를 하셨습니다. 이제 오늘은 목요일인데 어제까지만 해도 확진자가 700명이 넘었는데 오늘 하루밖에 안 지났는데 현재 927명이라는 확진자가 발표가 되었고요. 이 락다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모든 가게들이 이제 다 닫았고 이제 연대가 병원, 약국이랑 마트밖에 없어요. 약국과 마트도 이제 지정된 시간에만 문을 열고요. 집에서는 한 집당 이렇게 시장을 보러 나올 때는 한 명만 나올 수 있게 돼 있고 나올 때는 꼭 면허증을 가지고 나와야 되는데요. 도로에는 지금 내일부터 이제 경찰들과 군인들이 서 있을 예정이고 그냥 무작정 나갈 순 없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마트를 갔으면 영수증 같은 거, 영수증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그걸 보여줘야지 이제 마트를 간 거에 대해서 증명이 되니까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3일, 2일, 3일 날 한 번씩 나오라고 얘기를 하고 너무 많이 움직이던가 나오면 체포가 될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제 의대생들은 몇 가지 자원봉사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저는 코로나19 콜센터에서 다음 주부터 일하게 되었고, 그거는 이제 12시간씩 일하는 거고요. 다음 주 수요일과 토요일 날 일하게 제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거는 이제 콜센터에서 이제 집에 있는 분들께 혹시 코로나 증상이 자기가 갖고 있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전화를 하면 저희는 그 증상에 대해서 물어보고, 혹시 예를 들어서 외국을 갔다 온 지 며칠이 됐는지, 외국을 갔다 오셨는지, 아니면 코로나 걸린 환자와 접촉이 있었는지 이런 걸 물어봐서 확률적으로 코로나 걸릴 확률이 높은 환자들을 저희보다 더 위에 있는 분들께 연락을 드려 연결을 해주어 이제 검사를 받던가 그렇게 대한 조치를 취하게 해주는 데고요. 또 저희 오빠는 이제 또 병원에서 일하게 됐는데, 이거는 코로나 환자들이 아닌 그냥 병원에 있는 환자들 중에 저희 남아공에는 워낙 3학년부터 저희 대학은 실습이 들어가요. 그래서 3학년부터 피 뽑고 기본적인 것들은 다 할 수가 있어 이제 오빠는 다다음 주부터 병원에 들어가고요. 일주일씩 돌아가면서 두 팀으로 나눠져 3, 4, 5, 6학년은 지원 이제 하면 자원봉사로 병원에 들어가서 일을 하게 되고요. 저희도 이제 병원이나 콜센터로 가려면 운전을 해서 가야 되니까 그거에 대한 거는 이제 병원에서 저희 이름과 저희 아이디 번호가 적혀져 있는 거에 대해 저희가 이제 봉사하는 학생들이니 글로 그렇게 서류를 줘가지고 나갈 때마다 가지고 다니면 이제 허가를 받아 통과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받았고요. 저희는 다음 주랑 다다음 주에 그렇게 봉사를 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게 현재 남아공 상황이고요. 전 세계적으로 힘들지만 다 잘 빨리 치료제를 찾아 빨리 좋아지길 바랍니다. 이상 남아공 코로나 상황을 짧게 전달해 드렸고요. 저는 이제 이 락다운 봉쇄 조치를 취하는 상황에서 있는 일들을 찍어 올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